이천십구 점 삼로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딱 여시면은 바로 와닿는 게 바로 유엑스, 유아이 그런 스타일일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서 조금 더 심플화됐다고 해야 되나? 좀 더 모던화됐다고 해야 되나? 그런 플랫 스타일로 유아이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사실 이렇게 된 게 요즘 좀 트렌드거든요. 음, 무조건 트렌드를 무조건 따라갔다 뭐 그렇다기보다는 요즘은 뭐 모니터가 이 케이, 뭐 포케이, 뭐 팔 케이까지도 그렇게 모니터가 되게 크잖아요. 이런 다양한 해상도, 고해상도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좀 이런 스타일의 유아이가 더 가독성이 좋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유니티뿐만이 아니고 많은 프로그램들이 이런 스타일로 유아이들이 가고 있고, 그리고 유니티도 그런 트렌드에 맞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괜찮은 기능 중 하나가 hierarchy에 보시면 이런 아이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화살표 같은 경우는 아마 감이 오시겠지만 이건 아예 선택을 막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지금 이 땅을, 그러니까 이 바닥을 선택을 하려고 해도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정 오브젝트들을 선택이 안 되게 이렇게 꺼버릴 수가 있어요. 선택이 되지 않고 이걸 다시 껐다 키면은 이제 선택하고 편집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좀 편집 같은 걸 쉽게 할 수 있게 좀 많이 개선이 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뭐 유아이를 사용하다가 좀 키우고 싶어. 모니터가 내 지금 팔 케이 모니터라서 어, 그냥 팔 케이 모니터 올리면 되게 글자가 작게 보이거든요. <laughs> 마치 내가 노안이 온 것처럼 되게 작게 보여요. 그래서 뭐 팔 케이 모니터라든가 되게 고해상도의 모니터는 아마 좀 스케일링을 하고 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는 preference에서 유아이 스케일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데스크탑의 기본 스케일링을 사용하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커스텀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껐다 키면은 적용이 되고요. 어, 한번 껐다 켜볼게요. 껐다가 다시 켜보겠습니다. 어, <laughs> 이렇게 삼백은, 삼백은 너무했나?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극적인 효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 이런 식으로 스케일링을 해도 뭐 유아이가 막 깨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예전에는 뭐 윈도우즈에 보면은 해상도의 그 스케일링을 조절해 줄 수가 있잖아요. 그걸 사용을 하면은 되게 이상하게 깨져요. 어. 이제는 점 삼부터는 고해상도 같은 걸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대응을 잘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점 삼 버전에는, 어, 플레이 모드를 빨리 진입할 수 있는 모드가 추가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인가 하냐면 일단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어, 작업을 하다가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은 누르고 일, 이, 삼, 사, 한 사, 오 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게 프로젝트가 크질 않으니까 그 정도 걸리는데, 만약에 뭐 프로젝트가 되게 큰 프로젝트다, 무거운 프로젝트다 그러면 뭐 플레이 버튼 누르고 나서 십 초 이상 기다려야 되기도 하고, 뭐 어떤 경우 막 일 분 정도 기다리는 경우도 있대요. 어, 그래서 프로젝트가 커짐, 커질수록, 그리고 씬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뭐 소스 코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뭐 그런 식으로 프로젝트가 무거울수록 이런 플레이 모드, 그러니까 이런 재생 모드로 들어가는 게 되게 오래 걸리는 작업입니다. 근데 여기서 프로젝트 세팅에서 Enter Play Mode 옵션 이걸 키게 되면은 이걸 키게 되면은 어, 좀 플레이 모드가 좀 더 빨라져요. 한번 다시 눌러볼게요. 누르고 일, 이, 음, 되게 좀 체감상 되게 빨라졌죠. <laughs> 이게 다시 해볼게요. 어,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뗄 때 말씀드릴게요. 버튼을 눌렀다 뗍니다. 떼고 금방 이제 플레이 모드로 진입을 했죠. 다시 프로젝트 세팅 여기서 이 모드를 꺼볼게요. 다시 끄고 다시 플레이 버튼 눌렀다 떼보면은 어느 정도 좀 기다려야만 이렇게 게임이 시작되죠. <laughs> 그리고 프로젝트가 지금 작아가지고 별로 체감 효과가 어느 정도 눈에 확 안 띌 수도 있는데, 사실 이게 뭐 플레이 버튼 누르면은 단순히 그냥 작업하다가 플레이 버튼 눌렀다라고만 생각하실 텐데, 이 플레이 버튼 누를 땐 되게 뒤에 이 백그라운드상, 유니티상의 백그라운드에선 되게 많은 작업을 합니다. 그중 가장 어, 좀 많이 무거울 수가 있는 게 씬을, 씬을 다시 리로드 하거든요. 무슨 말인가 하냐면 지금 우리가 씬 작업을 하잖아요. 씬을 작업을 하고, 근데 우리가 평상시에 그냥 유니티에서 에디팅을 할 땐 지금 이거를 edit mode라고 합니다. 음, 유니티 내부적으로는 이게 지금 에디터에서 막 편집하고 있는 이런, 이런 모드를 edit mode라고 하는데, 이 edit mode에서 플레이 버튼 눌러가지고 이 플레이 버튼 눌러가지고 플레이 모드로 들어갈 때는 씬을 내부적으로는 내렸다가 올려요. 그러니까 플레이 모드에서 작업하던 씬을 unload하고, 그리고 디스크로부터 이 씬을 로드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게 좀 어느 정도 씬을 내렸다가 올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다시 플레이 모드를 빠져나갈 때는 이 플레이 모드의 씬을 다시 unload하고 에디팅 작업하고 있던 거를 디스크에서 다시 올립니다. 그래서 유니티 막 작업하다 보면 temp 폴더가 그런 게 생기잖아요. Temp 폴더가 이런 edit mode에서 막 에디팅하는 작업을 뭐 저장하기 위해서 임시적으로 존재하는 폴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edit mode, 플레이 모드, 실제로 사용하는 씬이 다르다 보니까 어, 플레이 모드에서 뭔가 작업을 하면은 이 플레이 모드에서 작업했던 게 날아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플레이 모드에서 뭐 카메라의 에프브이를 한번 바꿔볼까요?
카메라에 뭐 에프오브이를 뭐 이렇게 바꿨다. 그리고 다시 플레이 모드를 빠져나가면, 아, <laughs> 반대했구나. 어, 지금, 아, 예, 예. 여기서 만약에 플레이 모드 상태에서 에프오브이를 뭐 한 육십 정도 바꿨다. 어, 그리고 다시 플레이 모드를 빠져나가면은 다시 돌아갑니다. 이게 edit mode하고 플레이 모드하고 서로 실제로 사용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육안으로 보기에는 그냥 같은 씬인 것처럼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edit mode의 씬하고 플레이 모드의 씬하고 실제로는 다릅니다. 그리고 또 플레이 모드, 플레이 버튼 눌렀을 때 씬 자체를 reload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C샵 도메인을 reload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reload를 하기 때문에 뭐 serialize라든가 assembly라든가 그런 걸 다시 내렸다가 올리고 이걸 다시 리셋하고 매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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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하기 때문에 이런 작업도 꽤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지금 새로 추가된 이 모드 같은 경우는 그런 작업들을 건너뛰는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뭐 설명 같은 거는 저희가 배포를 하고 있는 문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서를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에 대한 자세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플레이 모드가 따로 있고 edit mode가 따로 있거든요. 어. 플레이 버튼 눌렀다가 다시 나오면서 이런 것들 다시 내렸다가 올리고, 그래서 씬도 reload하고 뭐 C샵 도메인도 reload하고 그런 식으로 됐었는데, 어, 그런 과정을 생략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림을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도메인 reload하는 부분이 지금 바뀌면 싹 빠집니다. 그리고 보시면 뭐 디스크로부터 다시 load하던 부분이 이제 사라졌고요. 그리고 serialize를 다시 하던 부분도 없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오래, 플레이 모드로 진입하면서 오래 걸리던 과정을 생략을 해가지고, 그래서 에디터 안에서 플레이 모드로 들어갔다가 나오는 이런 것들을 되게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개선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내부적으로는 문제가 뭐냐면 일반적인 게임이라든가 뭐 그런 건 거의 문제가 없을 거예요. 어, 거의 문제가 없고, 다만 이런 edit tool, 그러니까 edit tool 뭐 확장해서 예를 들어서 on enter play mode를 이용해서 뭐 작업하는 게 있다면은 그런 것들은 살짝 어, 움직 기능 같은 게 꼬일 수 있거든요. 어, 그런 것들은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experimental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정식 버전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사용하시다 보면 버그도 좀 있을 수 있고요. 어, 그런 것 좀 감안을 하시고 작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점 삼 버전부터는 저희가 엘더블유알피를, 그러니까 에스알피 기반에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파이프라인 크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LWRP 그리고 에이치디알피. 에이치디알피 같은 경우는 high definition 뭐 그렇게 가고, 엘더블유 같은 경우는 lightweight 해가지고 경량 파이프라인 이런 이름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었는데, 이게 이천십구 점 삼 버전부터는 유니버셜 알피라는 이름을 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엘더블유라는 게 이름에, 어, 좀 주는 뉘앙스 때문에 좀 가벼운 플랫폼에서만, 어, 제한된 용도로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 좀 강했었는데, 사실 이거는 좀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뭐 브이알, 에이알, 그리고 뭐 가벼운 플랫폼, 물-, 물론 그리고 또 무거운 플랫폼, 뭐 그런 데서 좀 다양하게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저희 네이밍이 주는 그런 한계 때문에 조금 잘못 받아들이신 것 같아서 유니버셜 알피라는 이름으로 제가 좀 이번에 바꿨습니다. 그게 이천십구 점 삼 버전부터 적용이 되고요. 솔직히 말해서, 어, 이름만 바뀌었지 <laughs> 어, 기본적인 건 뭐 크게 차이가 없어요. 음, 그리고 버전이 거듭되면서 기능들이 계속 추가가 되는 거고, 그리고 그래서 기존의 엘더블유 프로젝트를 하셨으면은 좀 namespace라든가 그런 것만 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음, 이 샘플 만드시면은, 어, 유니버셜 알피라고 이름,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허브에서 프로젝트를 만들 때도 유니버셜 알피라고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점 이 버전까지는 이게 엘더블유라고 나오고요. 이렇게 새로운 걸 만들었을 때, 음, 유니버셜 알피라고 이렇게 이름이 나옵니다. 음, 그게 기존의 엘더블유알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엘더블유, 유니버셜 알피 이거에 대한 세션을 저희가 한 두 차례 정도 오프라인으로 진행한 게 있거든요. 어, 한 반, 반나절짜리 행사로 진행을 했었는데, 어, 이거를 또 저희가 온라인으로, 그러니까 웨비나, 온라인 세미나, 웨비나 형태로 진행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물론 말씀드렸던 오프라인 행사는 제가 개인 채널을 찍어 올린 게 있는데 좀 <laughs> 그러니까 환경이, 촬영 환경이 허접해요. <laughs> 어, 그래서 이걸 좀 보시라고 권장드리기 조금 애매할 것 같고, 저희가 온라인으로 똑같은 행사를 진행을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되면 어차피 유튜브 구독하고 계시면 저희가 공지를 올릴 수가 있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